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고 프랑스어를 정말 잘하고 싶은 23살 대학생 김진주입니다. 네, 저는 평소에 다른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영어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었어요. 하지만 대학교에 잠시 휴학을 하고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난민을 지원하는 NGO 단체에서 인턴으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제 과거 프랑스 식민지였던 아프리카 국가에서 오시던 많은 난민분들을 만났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프랑스 식민지의 영향으로 프랑스어를 구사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셨습니다. 그분들을 향한 저의 마음을 전달하고 싶었고 그들과 소통하고 싶었는데 프랑스어를 할 수 없어 대화를 나눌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프랑스어 왕초보 탈출 공개 강의를 알게 되었고 그 강의를 통해서 그동안의 소통을 막았던 언어 장벽을 깨기 위해서 이렇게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평소에도 사용할 수 있는 문장들을 배우고 또 그것을 계속 반복해서 말하게 됨으로써 정말 프랑스의 푸자도 모르는 제가 프랑스어를 얘기할 수 있고 또 그 모습을 본 제 자신이 대견스럽고 뿌듯합니다. 제가 프랑스어 첫걸음이라는 책을 구입해서 혼자 공부하려고 했는데 사실 그렇게 쉽지 않았어요. 오늘은 이 문장을 풀어보자, 오늘은 이 한 페이지라도 풀어보자 했지만 계속 미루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던 중에 이제 공개 강의는 그 자리에서 말하면서 그 자리에서 배울 수 있고 그러면서 말문이 트이고 그리고 바로 선생님께서 이제 피드백도 해주시고 발음도 고쳐주시고 하는 그런 장점 때문에 계속 공부를 이어나갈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아요. 꿈은 크게 가지라고들 하시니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간단한 통역과 같은 의사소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데까지 구사하고 싶습니다. Bonjour, je suis Jinju, enchantée. J'aime beaucoup étudier le français et maintenant je parle français. 프랑스어를 왜 배워야 하는지 끊임없이 생각해 보시고 확신할 그때에 시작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배움은 결코 헛되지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Vouloir, c'est pouvoir.